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가 있고 옆에서 봤을 때도 예쁜 그런 자켓입니다. 저는 마음에 드는데 제 친구는 박근혜 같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월요일이고 잠을 좀 잘 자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진짜 영하 오 도까지 내려갔다고 해가지고 바로 히터를 틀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추워서 오늘 못 온다고 하면 어떡해? 가방은 토리버치의 주머니 가방을 맸습니다. 이거는 일 년 전에 미국 아울렛에서 사왔는데 엄마 선물이라고 사왔는데 제가 더 자주 메고 있습니다. 아주 잘 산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을 준비해봐야 될 것 같아요. 주말에는 친구들이랑 강릉에 어떤 온천에 가기로 했어요. 근데 수영복 입을 일이 한 삼 년 만에 생겼는데 너무 두렵습니다. 제 민낯을 보여주는 게 너무 두려워가지고 오늘부터라도 뭔가 좀 적게 먹으려고 노력을 해보려고요. 아, 그래도 조금 먹었어요. 저녁을 일부러 수영복 곧 입어야 되니까 자제를 해야겠다 싶어서 밥을 먹었는데 너무 배고픈 거예요. 여덟 시, 아홉 시쯤에. 그래서 나왔어요. 엄마 나 너무 배고파 이렇게 하고 나왔는데 그래? 배고프면 먹어야지 이러면서 핫도그를 줬어요. 저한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또 그때 입이 터졌어. 들으신 여러분들 웃기겠지만 아, 소세지만 이렇게 골라 먹었어요. 진짜 얌체죠. 호빵이 너무 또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냉동실에 있는 호빵을 이렇게 또 해동시켜서 또 먹고 아주 후회를 하며 잠이 들었는데 진짜 이번 주 월화수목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약속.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필라테스도 갈 거예요. 아침에 필라테스 안 가고 저녁에 가, 가려고 이번 주는 스케줄을 그렇게 짰습니다. 이번 주 내내 이 의자에 앉아서 수업을 할 거예요. 한의원 가서 물리치료를 계속 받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이 최대한 좀 서 있지 말고 걷지 말고 그렇게 해야지 회복이 빨리 된다고 하셔서 아주 뒤늦게 이 의자를 다시 꺼냈습니다. 애기야, 하얀색 꼬리를 달고 왔네. <laughs> 아이고 예쁘게 자라네요. 오랜만에 발을 덜 쓰기 위해서 이 의자를 꺼냈는데 생각보다 잘 앉아서 수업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영상 올리면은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면 이렇게 알림이 뜨잖아요. 거는 알림이 잘 안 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날 때마다 계정 관리하는 그 어플에 들어가야지만 볼 수 있는데 계정을 엄마랑 남동생이랑 같이 쓰고 있거든요. 셋이서 다 같이 쓰다 보니까 알고리즘도 막 동생 막 게임 같은 거, 스포츠, 그리고 엄마는 막 반찬 만드는 거, 콩나물 밑반찬 만들기 막 이런 거 뜬단 말이에요. 연령도 성별도 다른 이 세 사람이 다 같은 계정을 쓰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 거는 또 누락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바로 집에 가서 운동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어이. 음, 안녕.
아빠는 찾으러 갔어?
응.
이거 가지고 넣어가지고 그래.
이거 넣어.
저거는 뭔데?
이거 국물.
없잖아. 능이버섯 없잖아. 아, 들었네, 밑 들었네.
이거 소리 주면 안 되잖아. 소리야.
이거 안 되죠.
안 돼. 잘 있었어?
이거 너무 좋다.
그 다음에 여기 뭐야? 초록색.
오빠, 선생님이 옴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선생님. 난 산도 있고.
어, 맞아.
어, 예쁘다.
예쁘지. 선생님 강아지다. 귀여워.
난 귀엽잖아.
이천이십 like the first time.
헉, 이거.
아니, 연초라서 비납입 증명서 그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그거 작성을 하고 있는데 학원 교육비 수강료 납입 증명서 이 다운로드 받아서 그냥 작성을. 쉬워요. 오늘 학원 정리를 하다가 그 옛날에 그림 그렸던 연습장을 발견을 했는데 옛날에 엄마 아빠를 그렸던 것도 있고 또 이렇게 토리랑 그냥 그때그때 그리고 싶었던 것들을 그린 그림들을 발견을 했어요. 이걸 보니까 제가 이거 미술학원을 하기 전에는 이렇게 취미로 그림 그리는 거 너무 좋아하고 친구들 만나러 카페를 갈 때도 색연필 챙겨가고 그런 낭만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제 학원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시간들이 많이 그런 마음의 여유가 조금 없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세히 보여드릴 수 토리랑 지나가다가 예쁜 꽃들 이렇게 그림을 보면 참 그림의 힘이 느껴지는 게 딱 그림을 그렸던 그때 그 순간이 떠올라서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어, 이때가 제가 남자친구 만나고 처음 사귀자고 약속을 하고 그때 한 한 달 반 동안 사귀자고 한 날 미국에 갔어요. <laughs> 그리고 미국에 있는 짐들을 다 정리하고 한국으로 딱 돌아와서 두 달 만에 본 장소가 남산타워였습니다. 그래서 가는 길에 막 꽃도 보고 해서 그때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요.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이에요. 나중에 이제 학원을 쉬게 되는 그때가 오면은 아이들이랑 수업하는 영상 싶어도 바로 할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그림 그리고 좀 편하게 그림을 그리는 모습, 끄적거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다음에는 제가 이제 아이들 가르칠 때 필요한 그런 수업 커리큘럼들, 교재 만드는 그런 모습들도 같이 보여드리면 어떨까 항상 이제 구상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 사월 칠일이네. 토리랑 이 고양이는 제가 어, 이걸 보니까 또 기억이 나요. 랑 같이 아파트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 앞동에 어떤 일 층에는 좀 화단처럼 꾸밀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 할머니가 꾸며주시는 건지 안에 진짜 무슨 작품처럼 예쁘게 꾸며놓은 그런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산책을 하는데 그 정원을 구경을 하면서 지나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고양이 한 마리가 이렇게 딱 앉아서 꽃 옆에 앉아서 이렇게 토리를 보고 있더라고요. 진짜 너무 귀엽다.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네요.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그림 그리는 거 워낙 좋아하고 그리면서도 되게 행복해서 웃으면서 그림을 그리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laughs> 항상 내 그림을 보고 나 혼자 보고 좋아하고 약간 근데 세상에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무수하게 많잖아요. 그리고 인스타 속에서도 막 인기 작가들을 보면은 그 그림 자체를 예쁘게 감상하고 그런 마음이 들면서도 동시에 아, 왜 나는 저만큼의 재능을 가지지 못했을까. 내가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서도 저들만큼의 재능은 내가 가지지를 못했구나. 그리고 비교하는 마음이 들고 내 그림이 좀 부끄러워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대학교에 딱 처음 입학을 했을 때 그리고 또 과제들을 보고 이제 발표들을 할 때 저는 디자인과를 졸업을 했지만 항상 그냥 그래도 내 그림은 나를 좀 표현을 할 수 있고 따뜻한 면이 있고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드는 그런 작업들을 나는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학교에 가니까 이제 수많은 사람들을 보잖아요. 예술적인 영감이 뛰어나고 아주 훌륭한 친구들과 또 교수님들, 또 선배들의 작업들을 보면서 진짜 많이 주눅들더라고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그래서 붓으로 그림 그리고 또 정말 나의 가치관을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디자인과에 가게 되고 어쩌다 보니까 이제 음, 그림 그리는 과제보다는 캐드로 도면치고 맥스로 약간 쓰리디 입체 그런 컴퓨터 작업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는 굉장히 많이 아쉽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나를 표현하고 나는 어떤 사람이야, 나는 어떤 생각을 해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제 영상도 저 자체거든요. 어떤 부분을 내가 좋아하고 또 사랑하고 어떤 메시지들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지 또 어떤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도 제가 이제 창조해내는 <laughs> 예술적인 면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제 흉 이야기를 했네요. 아무튼 여러분 이런 그림을 그리지만 저는 다음 시간에는 어, 독감 그리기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어, 막 주사 맞는 거 무서워가지고 울먹울먹거리는 이 아이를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경험하라고 하죠. 그러면 저는 다음 수업을 하도록 할게요. 음.
여기 왔을 때 비 안 와야 될 텐데. 그래도 이 주 동안 있으니까.
이라도 지우 이름 쓰세요. 오늘 하늘 예쁘지 않아, 지우야? 안 예뻐? 계세요. 말씀드렸던 독감 주사 수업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는 되게 재밌고 또 경험화이니까 의미가 있겠다, 재밌겠다 싶어서 한번 진행을 한 수업인데요. 요즘 친구들 다 독감이잖아요. 다 한 번씩 아파가지고 지금도 결석이고 이제 일주일 쉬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 독감 주사 내가 처음 주사를 맞았을 때 그때 한번 떠올리면서 우리 한번 재밌게 표현을 해보자 해서 수업을 했는데요. 짜잔!
아, 근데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아이들의 표현력은 어른들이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훌륭하게 표현을 했어요. 이거 할 때 이제 인물 표현할 이런 표정 연습도 해볼 수도 있겠고, 팔 걷어서 이렇게 독감 주사를 놓고 있는 의사 선생님 혹은 간호 선생님을 표현을 했고요. 진료실에 있는 데스크탑, 알약, 뭐 진료 차트, 아이들한테 예시작 같은 거는 보여줄 때 저는 일부러 이렇게 다 채색을 하고 막 다 완성을 해서 보여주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보여줬을 때는 아이들이 그거랑 똑같이 따라하려고 하고, 색칠할 때도 생각을 안 하려고 하고, 음, 그냥 약간 모방처럼 그렇게 표현을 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어, 너무 잘 그려서도 안 되고 그냥 매직 같은 걸로 그냥 배경 말고 사, 사람 한, 한두 명 정도 이렇게 어떤 구도를 취할 것인지 그 정도만 예시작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음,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집트 피라미드 스핑크스 작품도 이제 조금씩 다 마무리 돼가고 있는데 이렇게 입체적인 표현으로 멋지게 완성을 했고요. 처음에는 계단식 피라미드라고 해, 해요. 저도 처음 알았는데 아, 아빠가 내려, 내려오라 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무튼.
금요일.
응.
금요일.
어, 소리 뽀뽀. 뽀뽀. 아이, 고마워요. 소리 고마워요. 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다섯 명 수업이 있어요. 음, 수요일은 조금 아이들 몰아가지고 수업을 하는 대신 빨리 끝나는 날입니다. 음. 와, 와. 짱 귀엽다. 아, 너무 잘했다. <laughs> 서연아, 서연이도 찍자. 또 수업 끝났는데 <laughs> 귀여워요. 우리 친구들이 나 혼자 산다의 이집트 편을 봤나 봐요. 이렇게 낙타 타러 이렇게 놀러 간 친구들까지. 용, 스핑크스, 선인장 완성을 해줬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저는 이제 퇴근해볼게요. 안녕. <laughs> 귀여워. 브로콜리. 여러분, 오늘 목요일이고요. 이제 출근하려고 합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오늘. 아, 토리도 왔네? 토리 이리 와봐. 인사해야지. 이리 와. 이리 와. 이 예뻐요. 응? 뽀뽀. 나 뽀뽀. 출근할게. 뽀뽀.
귀여워. 꼬리 흔들고 있어. 귀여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는 길에 엄마가 쿠폰을 줘가지고 메가커피 아이스라떼 디카페인을 뽑아왔어요. <laughs> 어, 저만의 약간 그런 신조가 있는데 월화수목 출근할 때는 그냥 아예 영 원. 그게 아직까지도 몸에 배어 있습니다. 한 달에 백을 벌든 삼백을 벌든 거의 삼십에서 오십 사이에서 지출을 했었거든요. 엄청 줄이면 삼십, 그리고 엄청 많이 쓰면 오십 정도 그렇게 지출을 했었는데 항상 저의 스탠스를 유지를 해왔는데 어, 최근에 이제 결혼 준비도 하고 막 미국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경제관념이 예전에 저보다는 많이 풀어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laughs> 조금 바짝 타이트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이번 주에 여행 가고 다음 주에 미국으로 떠나네요. 여러분 다음 주면 저 미국 가요. 믿어지시나요? <laughs> 짱구 주전자예요. 짱구 주전자. 얘들아, 이 물고기 이름 뭐라고 했지?
베타.
맞아, 베타. 베타의 특성에 대해서도 먹자.
내 딸 네?
언니가 어?
응.
음.
귀여워.
귀여워 죽겠어 진짜.
그게 내 상이다.
<laughs> 아이고 다 떨어뜨리고 팝콘도 다 떨어뜨리고.
아, 스키장 가고 싶네. 이거 보니까.
진짜 맛있겠다. 안녕.
쳐다보는 거 봐.
용맹해.
스테이가 뭐 두 개 있지, 종이.
어, 근데 우리께 좀 그 독채 주는 그런.
뭐랑 뭐였지? 어. 오늘따라 이상하게 얼리치킨도 아닌데 하나도 안 먹어. 우와.
채민이 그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너네 기다리면서 <laughs> 이건 서점이랑 그림도.
그래서 자민이라고 지었대.
우와.
우와. 근데 자민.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일반인데?
아, 그래?
응.
예쁜데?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응. 너무 예쁜데?
카메라?
어. 찍어. 너무. 근데 그게 그거야, 지금. 투 플러스 원 행사 중이야.
온천?
어.
맞아, 봤어. 그래.
그럼 우리
투 플러스 원?
예쁘다. 구주 오셨네.
뭐래?
아, 짜증나.
우주 오셨네.
예쁘다 이러더니 구주 오셨네.
근데 여기 건물은 조금 연식 있어 보여, 그래서.
아, 내 웃음소리 너무 잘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예뻐. 여기서 찍자, 우리.
아, 여기 예쁘네. 여기서, 여기서
너 찍어줄게.
완전.
하나, 둘, 셋. 아, 멀리, 멀리. 천천히 가야 돼. 우와.
어, 이거 다 쓰나 봐.
우와, 씨.
그치? 삼 동. 여기 지하 주차장.
너무 좋아요. 지금 친구들 다 신났어. 나가면 이렇게 다이닝 룸도 있습니다. 나도 올라가 봐야겠다.
그 켜져?
아니, 우리 카드 꽂아야 돼.
아, 카드 안 꺼졌나 봐.
아, 일단 꽂으면 되지. 뭐야? 어, 그런 거. 아니,
되게 특이하다. 여기는 이 층입니다. 와, 여기는 이렇게 자쿠지가 있어요.
그리고 그 저희가 아까 여쭤본다는 거를 까먹.
네.
없어, 아무도 없는데.
너무 좋다.
와, 진짜 멋있다. 멋있는 말이야.
어, 빨리 가! 맞아, 너, 너 올라와! 뭘 올라와? 야, 여기 되게 좋다.
얘들아, 와서 앉아봐. 어, 여기도 문 열어놨네. 내가 방금. 어.
여러분, 이제서야 혼자 있을 시간이 돼가지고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말을 잘 못하겠어요. 설해원이라는 곳에 아주 잘 도착을 했습니다. 팔십 평대라고 해요. 일 층, 이 층을 다 쓸 수 있고 수영장이랑 온천, 사우나, 그리고 골프 이렇게 돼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화장 지우고 내려가려고요. 그렇게 해서 왔는데 여기 숙소에 오니까 친구들 다 나가기가 싫어가지고 아무데도 안 나가고 그냥 숙소에만 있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점심은 막국수 먹고 저녁은 그냥 아무데도 안 나가고 회도 안 떠먹고 그냥 배달시켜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우고 땀 빼러 가려고요. 다 지웠으니까 세수하러 가겠습니다.
이게? 우린, 우린 벌써 방에. 우와, 신기 뭐야? 끊었어? 어, 딱 남자 두 명이서 먹을 수 있을 텐데 우리 여자라서.
두 명이서 어떻게 다 먹어?
남자 둘은 가능할걸? 남자 진짜 많이 먹어.
하지 말라고!
어떻게 안 봐? 출근 전
어? 제일 마음에 든다면서 핑크색 입고 왔지?
야, 근데 화사한 잠옷은 들고 가지 못했는데
고급스럽고.
고급스럽고 화사한. 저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
다 가는 지금.
날 도와줄 순 없겠니? 빰빰
아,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소리를 지르더니 클래식 틀어.
빰. 어! 딱 좋아. 아, 딱 좋아. 괜찮아?
처음에 좀
지금 이제 적응했어.
어, 가만히 안 들어. 왜 저러는 거야?
아, 나 잔다.
어? 어?
나
십 분 뒤면 이제 체크아웃을 하려고 합니다. 저기 설해 온천 보이네요. 뒷마당 view입니다. 이렇게 눈도 밟을 수 있어요.
겨울이 되고 차를 꾸며주고 싶고 보는 선택지를 보는데 핑크가 딱 눈에 띄더라고. 그래서 고민도 없이 이거랑 화이트랑 두 개 중에 고민 좀 오래 하다가 핑크 했지.
음.
이게 될까? 그래.
이렇게. 어.
두 개 나왔어. 이거 햄? 아, 그래.
아니, 갖다 주고 싶었어. 저 포크가 아니라 나이프 두 개로 자르고 있어.
잘 자르네. 진짜 유명한 인생 여행지 호수 이런 게 있다며.
약 오백 미터 시속 백
어,
에메랄드.
킬로미터 구간 시속.
에메랄드 레이크. 궁금해. 거기 너무 더.